자, 오늘 우리 한 거 자 볼게요. 뭐냐면, 자, 우리가 이제 수능이나 모의고사 시간 배분을 해야 돼요. 근데 이거는 지금 이 등급 팔십 점 기준이야. 팔십 점. 팔십 점 딱 요거 기준인 거야. 그래서 요거 기준으로 하려면은 우선 듣기가 이십사 분이에요. 그럼 우리가 독해 문제를 몇 분 안에 풀어야 되냐면은 칠십 분 중에서 이십사 분 빼고 그 다음에 오해마 카드 한 사 분 정도 빼고 그러면 사십이 분이에요. 그 얘기는 한 문제당 일 분 삼십 초 안에 풀어야 한다는 얘기야. 여기까지 이해 가지? 그지? 그러면은 이제 문제 시간 분을 어떻게 하냐? 아까 십팔 번부터 이십 번까지 쉬운 문제는 일 분씩에서 삼 분을 썼죠? 그 다음에 이십일 번부터 이십팔 번까지 여기도 쉬운 문제니 한 문제당 일 분씩 해서 팔 분을 썼죠? 그 다음에 이십구, 삼십 번은 제꼈어. 항상 어려운 문제, 삼 점 문제니까. 삼십일부터 삼십사까지가 빈칸 문제야. 이 빈칸 문제 중에선 이제 한 문제일 때도 있고 두 문제일 때도 있지만은 보통은 한 문제만 삼 점짜리야. 자, 근데 여기는 어려운 문제니까 한 문제당 이 분씩 해서 육 분 정도 사용했어요. 그 다음에 삼십오 번은 기본 문제니까 일 점 오, 일 분 삼 초로 사용했고, 다음에 이제 순서 문제, 순서하고 삽입 문제는 항상 두 문제가 삼 점짜리야. 그래서 삼십칠, 삼십팔, 아니, 삼십육, 삼십칠, 삼십팔, 삼십구에서 삼십칠 번, 삼십구 번이 삼 점짜리야. 그래서 보통은 두 문제만 풀어요. 그래서 그게 사 점을 사용했고요. 그 다음에 사십 번 문제가 요약 문제인데 얘가, 그러니까 얘가 삼 점짜리 아니면 빈칸에 삼 점짜리 하나가 더 있는 거야. 보통 그렇게 달라요. 그래서 보통 사십 점이 더 어렵기 때문에 사십 점 제낍니다. 그 다음에 사십일부터 사십오까지가 작문 문제인데 이 중에 삼 점짜리가 보통 사십이 번에 들어가요. 하지만 이거는 묶어서 한 번에 푸는 겁니다. 여기 무조건 다 맞아야 되는 거야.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칠 분 삼십 초를 쓰면은 이게 전체가 삼십 분이 되는 거야. 나머지가 이제 몇 분이 남죠? 십이 분이 남죠. 십이 분 동안에, 십이 분 동안에 삼 점짜리 문제 일곱 개를 풀어야 되는 거야. 삼 점짜리 일곱 개.
십이 분 동안에 삼 점짜리 일곱 개를 풀어야 되는 거야. 일곱 개. 근데 이게 아까 사십 번 같은 게, 아니, 사십이 번 같은 게 삼 점짜리면 이게 여섯 개로 줄어드는 거야. 다시 말해서 평균 한 문제당 이 분씩 소요하라는 얘기야. 이해겠죠? 삼 점짜리를 한 문제당 이 분씩 해서 푼다. 나중에 푸는 거야. 그래서 너희들이 점수를 받는 게 뭐냐면 지금 이제 듣기가, 듣기가 점수를 받을 때 듣기가 열일곱 문제인데 그 중에 삼 점짜리가 세 개야. 그래서 보통 얘가 삼십칠 점이 돼요. 듣기가 삼십칠 점이 돼. 그 다음에 독해에서, 독해에서 아까 했던 십팔에서 이십, 그 다음에 이십에서 이십팔, 삼십오, 사십일에서 사십오까지는 그게 열여섯 문제야. 이게 삼십이 점이야. 그러니까 너희들은 요 두 개는 무조건 다 맞아야 되는 점수야, 이게. 이 등급을 가기 위해서. 어, 그럼 이거 다 맞는 거 너무 어렵지 않아요? 다른 거 삼 점짜리 하나 맞으려고 노력하는 것보다 이거 다 맞으려고 노력하는 게 훨씬 적어. 그럼 니네들 요걸 다 맞으면은 육십구 점이야. 그럼 이 등급 맞으려면 딱 십일 점이 모자라다? 그럼 십일 점이 모자라는 것만 이제 하면 되는 건데, 십일 점이 여기서 뭐냐면, 십일 점에서 뭐냐면 아까 여기 열두 개 체크한 거 뭐냐면 삼 점 나올 가능성이 있는 것까지 다 뺀 거야. 다시 말해서 뭐 뺐냐면 빈칸 두 개도 뺐고 그 다음에 빈 순서 삽입 두 개도 뺀 거야. 순서 삽입도 좀 두 개를 뺀 거야. 요 열여섯 개가. 그럼 너희들은 빈칸 순서 삽입 얘가 삼 점짜리가 아니어도 좀 어렵단 말이야. 이 네 개를 맞고 플러스 삼 점짜리, 삼 점짜리 하나만 더 맞으면 이제 일 등급이 되는 거야. 맞죠? 그러니까 다르게 말하면 여기까지가 다 이 점짜리야. 여기까지. 이 점짜리 다 맞고 삼 점짜리 빈칸 문제든 동사, 어, 어법 문제든 어휘 문제든 순서 문제든 요 일곱 개, 여섯 개 내지 일곱 문제 중에서 하나만 맞으면 되는 거야. 확률적으로 찍어도 하나는 맞겠지. 그럼 일 등급이 나오는 거야. 다시 한 번 말하, 아, 이 등급이 나오는 거야. 다시 한번 말하지만 삼 점짜리 하나 더 맞으려고 노력하는 것보다 이 점짜리 요거 다 맞는 게 훨씬 쉬워. 이 점짜리.
그리고 스물여덟 개의 독해 문제 중에서 보통 스무 문제는 너희들이 풀었던 문제에서 주제가 비슷해. 전에는 지문이 똑같이 나왔거든, 아예. 열여덟 문제가 지문이 똑같이 나왔는데 그건 안 나오고 이제 주제가 비슷해. 그래서 고삼 때 준비해도 된다고 하는 거야. 이걸 일 년 동안만 하면 되는 거니까. 일 년 동안. 내신 대비하면서 할 수 있어. 단 다른 과목까지 그렇게 생각하지는 마라. 영어는 절대평가니까. 그리고 문제가 아예 유형이 굳어져 있어. 지금 아예 이렇게 굳어져 버렸어. 지금 여기서 지금 한 근 오 년간 바뀐 건 딱 이십일 번 하나 빼고는 바뀐 적이 없어. 이십일 번 하나 바뀌었어. 전에는 그게 지칭 추론 문제였거든. 밑줄친 he 중 나머지랑 다른 거. 밑줄친 they 중 나머지랑 다른 거. 이거밖에 없어. 그거 말고는 바뀐 게 없단 말이야. 당연히 수학도 뭐, 뭐, 뭐 대체 어려운 문제 뭐, 뭐 이십일 번 문제 뭐 이렇게 몇 번 있겠지만은 영어는 완전 고착이야. 안 바뀌어. 그래서 요대로만 준비하면 돼. 알겠죠? 알겠죠? 삼 점짜리 문제는 지금 안 풀고 다음 시간에 풀 거야. 알았지? 그리고 앞으로 교재 줄 때는 프린트로 주면은 하도 잊어먹어서 내가 이제 클리닝에다 껴서 줄 거야. 표지까지 만들어서. 대신 그거 잊어버리면 안 돼. 왜냐면 클리닝은 비싸. 그래서 다음 시간에 화일철 가지고 와. 시험 기간 썼던 화일철 있지? 거기다 넣어서 줄 거거든? 그 화일철 갖고 와. 알겠지? 오케이. 화일철 갖고 오고, 시험 끝나고 나고 일주일 동안은 제가 숙제를 안 내주거든요. 그래서 이번 주까지는 숙제가 없어요. 다음 주에는 다시 숙제가 있다. 알겠지? 어, 화일철은 다음 주 첫 시간에 가져오면 되는 거야. 그리고 시간표 변경이 되는 건 내가 토요일 날까지 다 확인하고 되면 그때 알려줄게. 근데 지금 상황으로는 안 될 것 같아. 그러면 추가로 반을 깔거나 그렇게 될 거야. 그게 되면은 내가 토요일 날 알려주거나 토요일 날 통으로 알려줄게. 시간표로 다시 해서. 알겠죠? 수고했습니다. 빨리 비 온다. 빨리 가. 조심해서.
그치?
음. 시험지 가져와야 돼, 이거. 다음 주에. 어, 이건 다음 주에 가져와야 돼. 어, 얘 왜 이렇게 안 눌러져?
잘 가.
안녕히 계세요.
잘 가.